요즘 안동댐 상류에서 하루 10여 마리의 새가 죽은 채 발견되고 있습니다. 낙동강의 중금속 물고기 때문이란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데 대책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정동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댐 상류에 위치한 백로 왜가리서식지. 산을 오르자 왜가리 사체가 눈에 띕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부화한 지 얼마 안 된 새부터 어미새, 나무에 매달린 채 죽은 왜가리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발견된 왜가리 사체는 11마리. 한 환경단체가 최근 2주 동안 이곳에서 죽은 왜가리를 수거했더니 150여 마리나 됐습니다. 하루 10여 마리가 죽어나간 셈입니다.
새가 못 살면 사람도 못 산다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게 뭔가 하면 우리의 그 바로메타인 거예요.
자연도태, 영양결핍, 농약 같은 독극물 등의 원인도 생각할 수 있지만 상당수의 새가 꾸준히 죽는다는 점, 안동댐 상류의 낙동강 물고기에서 중금속이 검출된 점을 감안하면 이를 먹고 중금속이 쌓여 죽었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고기가 중금속을 먹고 또 그 고기를 새들이 먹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먹이사슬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단체가 안동댐 상류에서 새의 죽음을 확인한 건 올해로 3년째. 이런 사실이 언론을 통해 간간이 보도되고 관계기관들도 알고 있지만 대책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4분의 1, 25% 정도가 지금 떨어지기 때문에 새를 분석해보고 새가 먹는 먹이를 분석해봐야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가쁜 숨을 쉬며 죽을 날만 기다리는 왜가리는 인간에게도 닥칠 미래를 경고하는 듯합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